포털에 제 이름 세 글자만 검색해도 아마 업계 사람들은 모두 다 알 만큼 꽤 잘 알려진 기계설계 교육자이기도 합니다. 대학 동기와 저녁 식사를 하는데 그 친구가 누구와 통화를 하면서 애터미 회원 가입을 위한 문자 인증을 하고 있었습니다. 누구야? 라고 물었더니 아, 이철규? 국내 최고의 대기업에 다니는 놈이 뭐가 아쉬워서 애터미를 해? 당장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곳 공주 석세스 미팅장을 정신없이 돌아다니며 애터미에 파고들었습니다. 이 회사는 진짜 미쳤다. 완전 미친 회사다. 사업자 중심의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딱 삼 개월 만에 뒤도 안 돌아보고 밀어붙였습니다. 백 퍼센트 애터미 제품으로 바꿨습니다. 저는 얼마 전 저의 인생과도 같은 회사를 매각했습니다. 저는 애터미와 함께 인생의 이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